오랜만에 사진 실력 좀 발휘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야, 감동이야.
야, 괜찮은데? 어, 되게 멋있다.
오.
야, 언제 찍었지? 나 기억도 안 나.
아, 그래도 하잖아.
근데 왜 이렇게 싸?
그니까.
저건 왜 이렇게 싸?
서대문구 주민.
내일 제가 친구랑 약속이 있어갖고 오늘 웬만한 건 다 끝내고 가야 됩니다. 일을 할 수 있는 하루가 사라지는 거니까 최대한 할 만큼 하고, 그래서 이제 인스타툰 준비를 할 거고요. 어, 아까 오전에 blog 포스팅은 완료를 했습니다. 얼른 그림 그리고 나머지 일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친구 만나러 갈 거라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친구가 졸업식? 졸업 사진을 찍어야 돼갖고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 챙겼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사진 실력 좀 발휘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게요. 아, 네, 가게 앞에 왔는데 문 잠겨 있어갖고. 아, 진짜요? 어... 아, 오늘 영업 끝나셨어요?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아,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제일 낫다. 어. 아, 너무 큰 게 없어. 네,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사용해주셔서.
너무 아쉬워요. 꽃 예쁘긴 한데 나는 완전 막 엄청 큰 다발을 주고 싶었는데. 경기도민에게 이 정도는 가뿐하지.
아, 고마워.
너의 야, 당연히 꽃 있어야지.
뭐야, 감동이야. 와, 이런 것까지 생각.
무슨 소리야.
응.
생각보다 사람이 좀 있다. 난 여기 앞에까지 아무도 없어갖고 진짜 아, 혜지밖에 없구나 생각했는데.
응.
아, 더 아니 완전 그 완전 큰 거 사주고 싶었는데 꽃집이 그.
도대체 어떻게 입는 거지? 아, 감동이야. 응. 응. 응.
네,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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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 너 과일 안 먹지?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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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니, 뭐가 나?
아니.
할 수 있을까? 여기를 보자. 아, 좋아. 해. 야, 손 드는 게 이선다. 널 안 찾는 게 너무 신기해, 가족들이.
그, 아, 그럼. 아, 근데 너무.
또가 안 되는데?
그지? 안 열려? 그지? 리얼리티하게?
어, 괜찮은데? 어, 되게 멋있다.
오!
야, 언제 찍었지? 나 기억도 안 나. 나 이걸 있, 있다고 내 머릿속에 없었어.
<laughs> 이거 아까 우리, 아니, 근데 던지려는데 진짜 별로인 줄 알았는데, 너가, 아, 너무 예쁜데?
내 마음에 드는 게 있어. 다행이다.
어, 너 완전.
아, 와.
이거 치울까?
네. 아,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만 해도.
있는데 가는데 안 걸려. 너무 좀 그 오토방 갔다 오고, 지난번에도 막 교회 수련회 갔다 오고.
음, 맞아.
나는 이런 걸 다 했거든?
분명히 난 코로나였어. 내 기분 코로나였어.
응. 나도, 나도.
근데 키트가 안, 내가 진짜 다여섯 번 했는데도,
그지? 응. 아까 내가 잘 먹고 눌렀어.
음,
그래서 걸었네. 아니, 그래도 하잖아. 해지 전 이제 졸업, 응.
이 미래에 대해서요.
어.
어.
그러니까 일단 졸업이잖아? 그럼 또 새로운, 맞아.
기계나 온도, 습도를 다 해야 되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근데 여기 천에 삼십오가 있네. 반, 반지하라 그런가?
아,
어, 근데 원룸, 어? 근데 왜 이렇게 싸?
그니까.
저건 왜 이렇게 싸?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생기고 깜짝 놀랐어.
어, 맞아, 맞아. 내가 가족이 되나 봐.
응.
이제 사야 될 거야.
강아지 이런 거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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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 텃밭. 멋있다. 너무 귀여워.
혹시 서대문구 주민이시거나 아, 네네네.
아, 아니에요. 놀, 놀러 왔어요. <laughs> 책방 가면 더 많아요, 책.
아, 그럼요.
어, 어디, 어디 있다고요? 여기?
아, 저희 여기 또 골목에 있는데 인스타에 비건 책방 치시면 계정에 나와서 네네네.
뭐, 음. 아, 그래요? 어.
트위터도 하고 인스타도 하는데 인스타로 주로 많이 하시니까 거기에 주소가 정확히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어. 어. 약간? 그래도 요즘 뭔가 좀 트렌드인 것 같아요.
응. 맞아.
비건이라는 게. 어, 닫혀있네?
어, 닫혀있네.
아, 아까 거기서 그냥 볼걸.
열, 그니까.
음. 누가 말하러 가는 것 같은데, 아, 안쪽으로 들어가시더라고. 아쉽다.
제가 열어드릴게요.
그래서 나
운동을 할까 고민?
올해는 사라졌어, 거의.
그거,
그치.
야채 향긋하면 좋지 않아?
음.
물밖, 나, 나 들어갔을 때만 해도 물밖에 없었어.
아, 이제 그 정도까지.
또 몰라, 내가 김치 안 먹는데. 신경을 안 써.
아, 괜찮네.
<laughs> 어, 어. 그럼 뭐라 못 하더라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까지 조기 은퇴를 꿈꾸는 파이어족 김알밥이었습니다.
내가 과연 내가 키운 닭, 돼지 이런 걸 바꿀 수 있을까 내 스스로?
다음 주에 만나요. 알바.
그러니까 그걸 생각.